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스스로를 돌아본 후 마음에 거리낌이 없었을 때 시편 7편 10절과 같은 고백을 할 수 있었습니다. 스스로를 돌아본다는 말은 나는 지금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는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가, 말씀에 순종하는가, 하나님을 거스르고 있지는 않은가, 대적하고 있지는 않은가, 이렇게 자신의 마음 상태와 행위들을 살핀다는 말과 같습니다. 제 경험을 보면 마음 안에 있는 모든 죄악된 생각들, 지금 악한 영이 넣어주는 거짓된 생각들, 마귀가 정죄하고 참소하는 지난날의 거짓된 행위들을 하나님 앞에 물 쏟듯 다 쏟아내고 고백하고 회개하니 마음에 거리낌이 없어지더라고요. 그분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니 거리낌이 없어집니다. 인간은 부족할 수밖에 없고 연약하며 실수합니다. 육의 몸을 입었기 때문에 죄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집중하지 않으면 악한 영이 넣어주는 거짓된 생각들을 하게 되잖아요. 그걸 마음에 품는 동시에 하나님 앞에 죄를 짓게 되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 악한 영이 가롯 유다처럼 돈을 사랑하는 탐심을 넣어준다거나 음란한 생각을 넣어주었을 때 그 생각을 받아들이면 마음 안에 들어오게 되는데 그게 죄라는 것입니다. 물리치지 않았으니 죄를 마음에 품은 것입니다. 말씀에도 이런 말이 있지요. 선을 행하고 죄를 범치 아니하는 의인은 세상에 아주 없느니라. 아무리 철저하게 회개한다고 하더라도 죄를 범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내 영혼육을 의탁하며 그분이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하는 삶을 사는 거거든요. 그럴 때 우리 마음에 거리낌이 없게 되고 하나님 앞에 담대함을 얻게 되니 무엇을 구하든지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자를 하나님께서 정직한 자라고 말씀합니다. 마음이 정직하기 때문에 거리낌이 없습니다. 그런 자의 방패가 되어주시며 구원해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십니다. 구원받았지만 죄 가운데 머물고 있다면 난 구원받았어 라고 말할 수 없다는 것이죠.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어 가라는 말씀처럼 마음이 정직하려면 죄에서 떠나야 합니다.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죄를 지으면 양심이 찔리고 가책을 받습니다. 그럴 때 즉시 회개하며 돌이켜야 합니다. 이것이 선한 양심을 따라갈 수 있는 방법이죠. 양심을 외면하고 양심을 거스르며 양심이 없는 자처럼 산다면 그 죄악으로 인해 하나님의 얼굴을 가리우기 때문에 음성도 기도 응답도 없게 되는 것이죠. 마음이 정직한 자가 되려면 선한 양심을 따라가야 합니다. 머리로는 알겠는데 마음이 따라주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 마음은 양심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상처받은 마음이 있으면 머리로는 알겠는데 마음은 따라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원수를 사랑하라고 했을 때 머리로는 알겠는데 마음은 상처받았기 때문에 말씀대로 살기 싫어합니다. 용서해야 하는 거 아는데 마음은 용서가 안 됩니다. 말씀보다 내 생각, 내 감정이 더 중요하기 때문이죠. 이럴 때 몸을 쳐 복종시켜야 하고 자기를 부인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 부지런히 주님께 토설하며 아뢰며 기도해야 합니다. 어릴 때 받았던 상처나 부정적인 기억들이 희미해졌다고 해서 그게 괜찮은 게 아닙니다. 마음 안에 그대로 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상처를 그냥 내버려둡니다. 방치하죠. 그러고는 괜찮은 줄 압니다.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악한 영이 마음 안에 집을 지어놨기 때문에 부지런히 회개하며 파쇄해야 합니다. 회개했는데 뒤돌아서면 같은 죄를 반복하고 회개했는데 지난날의 생각들로 마음이 괴롭다면 그것은 참 회개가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악한 영이 마음에 집을 지어놨기 때문에 그것이 파쇄되지 않고 보혈로 씻음받지 않으면 아무리 회개해도 반복해서 그런 생각과 행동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회개의 영이 임하여 죄를 씻음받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이유입니다. 마음에 여러 가지 불순물이 가득하기 때문에 말씀에 순종이 안 되는 것이죠. 내 생각은 이런데 내 감정은 이런데 이렇게 자기 기준, 자기 생각을 고집하니 순종이 안 되죠. 자기중심적 사고방식, 이기적인 마음과 감정을 따라가니 순종이 안 됩니다. 애써 양심을 외면하고 양심을 버리며 양심이 없는 사람처럼 사는 자들이 정말 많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려면 양심을 먼저 회복하고 바로 잡아가야 합니다. 그래야 음성도 들리고 은혜를 받을 수 있으며 더 잘 인도받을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의 모든 것은 은혜를 받아야 성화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은혜를 못 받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성장할 수가 없는 것이죠. 양심을 거스르지 말고 바로 잡아가시길 축원합니다. 미안한 일이 있거나 사과해야 할 일이 있거나 용서해야 할 일이 있거나 거짓말을 했을 때 양심이 걸리면 반드시 바로 잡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시거든요. 어떻게 하나 지켜보고 계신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회개라는 것은 어긋난 것을 바로 잡아가는 것입니다. 충분히 숙지가 되셨으리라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을 의지하며 정직한 자의 길로 행하고 승리자의 길을 걸으시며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